안녕하세요, 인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하루 십 분 컨텐츠 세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오늘 좀 급하기 때문에 빨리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급한 이유는 이게 전에 했던 이백 명 기념 점프맵이었는데요. 여기를 좀 예쁘게 꾸밀 겁니다. 지금 십 분 안에 여기 있는 아이템으로 이제 이 칼과 이제 이 곡괭이를 이제 만들 거예요. 자, 급하니까 한번 빨리 해봅시다. 이거를 이제 똑같이 만들 거라서 지금 여기 제가 인벤토리 안에 넣어놨거든요. 자, 똑같이 만들어 봅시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꾸미기 위해서 일단은, 어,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걸 놓고, 어, 잠깐 헷갈려. 잠깐만 <laughs> 보면서 해야겠다. 오케이, 세 칸 하나. 이거를 제가 예쁘게 꾸밀 거라서 이렇게 급하게 하는 겁니다. 십 분 안에 만들어야 돼서 벌써 일 분 지났네. 음, 이렇게 했지. 이렇게. 다음에 옆 두 칸, 여기도 위로 두 칸인 것 같죠? 어, 잠깐만 헷갈린다. 칸, 여기 위로 두 칸 한 뒤에 옆으로 이렇게 한 칸, 다음 이쪽으로 이제 위로 올린 뒤에 이거를 똑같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음, 아래로 두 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한 부분 완성됐죠? 어, 잘 모르겠다. 잠깐, 일단 이렇게 한 뒤에 제가 이거를 좀 침착하게 해야 돼요. 음, 이렇게 만들었죠? 그다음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된 것 같죠? 이제 여기를 일로 채-, 채우고, 음, 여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채워봅시다. 이게 몇 칸 정도 해야 되지? 한 칸, 두 칸, 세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여덟 칸까지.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뭔가 거의 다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어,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딱 색깔을 정확하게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냥 대충 <laughs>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면 다이아 칼 완성인가? 어, 이상한데? 잠깐만요. 여기를 일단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여기를 다이아로 바꿔야겠다. 여기 다이아로 바꾸고 이거를 검정색으로 바꿔야겠다. 십 분 동안에 곡괭이도 만들어야 돼서 좀 급해요. 이걸로 바꾸면 좀 괜찮을 것 같다. 됐다. 오, 됐어, 됐어. 된 것 같죠? 어, 아니다. 여기도 이거를 바꿔볼게요. 아, 이게 좀 초반에 이걸 선정을 잘못했네. 아니, 여기는, 여기도, 여기도구나. 그냥 다 검정색으로 할걸. 음, 여기 초록색으로 할까? 아, 제가 너무 이게 가끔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자꾸 고치게 되네. 어, 됐다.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하, 이제 이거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다, 아니지. 참, 이게 몇 칸이야? 급해, 급해. 어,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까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이거 시간 안에 만들 수 있겠다. 처음에는 좀 만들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만들 수 있겠네요. 이제 예쁘게 꾸미는 거죠. 이제 이거를 이백 명 기념 점프맵을 예쁘게 꾸며가지고 여기는 이제 안에 이쪽으로 채워줍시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거만 만들면 되겠죠? 이거 좀 어려운데? 어, 이게 지그재그 이렇게 돼 있죠? 아, 이걸 보고 만들면 되는데. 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 여기서 한 칸 더 위로, 한 칸 더. 아, 그냥 이거 보고 만들어야겠다. 위로 한 뒤에 하나, 둘, 셋, 네 칸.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칸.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검정색으로 삥 둘러줄게요. 잠깐만, 삥 어떻게 둘리는 거지? 어? 그냥 이렇게 그냥 둘, 두르네요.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 뿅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일단 이렇게 해다가 이렇게인가? 아닌데? 잠깐만, 좀 헷갈리네. 음, 아, 알겠다, 알겠다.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한 뒤에 다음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면 되나? 오, 된 것 같아. 따단. 자, 이렇게 완벽하게 꾸몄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제가 좀 시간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음, 뭘 만들어 볼까요? 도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니, 만들 수 있을까? 시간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여기서 일단 이것부터 제가 이거 빼고 한번 넣어봐야겠다. 몇 칸인지. 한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칸, 여덟 칸이네요. 어, 칸, <laughs> 잠깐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어, 비워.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칸, 아, 여덟 칸, 여덟 칸까지죠. 도끼를 시간이 남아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꾸밀 거면 많은 걸로 꾸미는 게 좋지. 자, 도끼를 이제 만들면 끝인데, 음, 음, 잠깐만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돼 있죠? 어, 어렵네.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요. 어렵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하나, 둘, 셋, 넷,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에다가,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오케이. 어, 잠깐만, 잠깐만, 헷갈려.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어. 어, 위, 어, 옆에 아래. 잠깐, 시간 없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하나씩 한 뒤에, 어, 뭐지? 왜 안 맞지? 어, 이걸 하나 맞아야 되는데. 음, <laughs> 잠깐만요. 잠깐 망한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둘. 아, 이렇게 아니구나. 어, 이렇게다. 이렇게. 됐어, 됐어. 거의 다 만들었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를 삥 두르면 되죠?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 어, 어, 살짝 시간이 넘기긴 한 것 같은데, 어, 그냥 할게요. 계속. <laughs> 잠깐만. 그 다음에 대충. 와, 다 됐다. 다, 됐, 다 됐다? 아, 다 됐다. 아유, 이번에 좀 시간 넘겼네. 이거 도끼 만드느라. 어쨌든, 어, 기본 이거를 다 했으니까 완료죠. 뭐 도끼까지 만들었고 추가해서. 자, 어쨌든 이거를 여-, 열심히 꾸며봤습니다. 어, 시간이 삼십 초 정도 초과됐죠? 그래서 다음 <laughs> 영상에는 삼십 초를 깎아서 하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이 구 분 삼십 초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